혈액이 끈적하면은 뻑뻑해서 잘 흐르지 못하게 되고, 뭐 심장이나 허벅지 굵은 혈관은 그런대로 흘러가더라도 특히 눈이라든지 이 말초혈관 같은 작은 혈관을 지날 때에는 혈류가 쉽게 막히게 됩니다. 따라서 혈액순환이 잘 되려면은 혈관을 관리하는 것만큼 혈액을 관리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오늘은 일상생활에서 반드시 피해야 할 혈액을 끈적하게 만드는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물을 잘 안 마시는 습관입니다. 평소에 물을 잘 안 마셔서 만성 탈수 상태가 되면은 혈액 속에서도 물이 탈수가 되기 때문에 혈액이 끈적끈적하게 됩니다. 갱년기에도 땀을 많이 흘릴 수가 있는데 이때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해주지 않으면은 중요한 것이 혈액이 끈적해지기 때문에 뇌경색 같은 중풍의 위험성도 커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충분한 수분 섭취로 혈액 속의 수분이 충분히 보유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습관은요, 당독소가 높은 음식을 자주 먹는 식습관입니다. 당독소는 당분과 단백질이 결합을 해서 만들어진 변성 단백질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혈액 속에 이러한 단백질 찌꺼기들이 많이 떠돌아다니면은 이 혈액의 성상이 걸쭉하게 됩니다. 특히 네 가지 종류의 음식들, 햄, 베이컨 같은 육가공품, 또 굽거나 튀긴 닭고기, 특히 닭껍질, 그리고 직화로 고기를 자주 구워 먹는 것, 또 에어프라이기로 고온 건조하게 조리한 음식들은 당독소가 매우 높기 때문에 이러한 음식을 자주 먹을수록 혈액이 끈적해질 수 있어요. 세 번째 습관은요, 뱃살입니다. 중년 이후에 이 뱃살의 주된 원인은 내장지방인데, 이러한 지방은 그냥 그 자리에 이렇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고요, 혈액을 타고 이동합니다. 그리고 또 이 지방이 산패하면서 그 자체가 독성을 띠는 지방독이 됩니다. 네 번째 습관은요, 담배입니다. 이 담배 연기 속의 일산화탄소가 헤모글로빈과 결합을 해서 그 기능을 방해하기 때문에 보상작용으로 적혈구가 더 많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고요. 또 흡연에 의한 이 기관지의 염증 반응에 의해서 혈액 속의 백혈구 수치도 올라가는 것인데요. 혈액 속의 적혈구와 백혈구 수치가 올라가면은 이와 함께 이 혈액의 점도도 올라가면서 혈액이 끈적해지게 됩니다. 다섯 번째 습관은요, 잘 안 움직이는 습관입니다. 걷고 산책하고 운동하면은 혈류가 막 빨라지는 반면에 하루 종일 앉아있거나 누워있으면 혈류가 느려지는데요. 이 혈액이 흐르는 속도가 너무 느리게만 유지되면은 혈액이 와류되면서 혈전이 잘 생길 수 있어요.
혈액이 탁해질 때 제일 먼저 나타나는 증상은요, 혈색이 탁해지는 거예요. 어느 날 문득 거울에 비친 내 얼굴의 혈색이 많이 어두워졌다면 그것은 혈액이 탁해졌다는 얘기예요. 더 중요한 것은 이 피부 결이, 이 피부 결이 거칠어져요. 여러분도 지금 한번 발뒤꿈치 한번 확인해 보세요. 발뒤꿈치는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말초혈관이 있는 곳이고 또 전신의 하중으로 압박을 받으면서 원래 각질이 잘 생기는 곳인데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서 이 피부세포의 순환과 재생이 빨리빨리 이루어지지 않으면 보습크림을 발라도 발뒤꿈치 피부가 거칠어지고 갈라지고 상처가 잘 안 낫게 됩니다. 혈액이 끈적해질 때 나타나는 또 다른 증상은요, 근육통이에요. 근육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고 또 젖산 같은 노폐물을 받아오는 역할을 혈액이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혈액이 끈적한 상태가 진행되면서 점점 장기화되면은 당연히 혈압이 올라갑니다. 혈액이 맑으면은 우리 몸이 크게 힘을 들이지 않아도 전신으로 돌릴 수가 있지만 혈액이 끈끈하고 점도가 높으면 뻑뻑하기 때문에 잘 흐르질 못해요. 그래서 살기 위해서 혈압이 올라갑니다. 또 다른 증상은 어지러워. 이 어지럼증과 두통입니다. 혈액이 탁해지면은 반드시 머리에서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또 뇌에서 쓰고 남은 노폐물도 역시 빠르게 배출하지 못하면은 머리가 무겁고 두통이 쉽게 생기거나 또 사람에 따라서는 머리가 쪼이는 느낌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혈액이 탁하면 누구에게나 잘 나타나는 증상이 바로 만성 피로입니다. 혈액 속에 쌓이는 피로 물질들이 제때 잘 배출되지 못하면은 몸이 어떻게 돼요? 굉장히 무겁고 무기력증도 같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때는 보약을 먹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여러분, 혈액을 청소해서 깨끗하게 해야 몸이 날아갈 듯 가벼워질 수 있어요. 혈액 속에 신선한 산소와 또 신선한 단백질, 지방, 그리고 세포에 공급할 적정량의 당분 대신에 죽은 세포의 시체라든지 염증성 물질, 산화된 지방 등이 가득하다면 혈액이 걸쭉해지고 끈적해져서 혈액순환에 방해가 됩니다. 우리 몸에는 이렇게 혈액 속에 노폐물이 되는 물질들을 스스로 먹어서 없애는 청소 기능이 있는데요. 이를 오토파지, 즉 자가포식이라고 해요. 이 기능이 떨어지면은 혈액이 쉽게 탁해지고 또 염증도 잘 생기죠. 그런데 어떤 음식을 즐겨 먹느냐에 따라서 오토파지 기능이 손상될 수도 있고 또 반대로 활성화될 수도 있습니다. 오토파지 기능을 떨어뜨리는 첫 번째 음식은요, 기름진 음식입니다. 두 번째 음식은요, 가공식품입니다. 대표적으로 베이컨, 햄, 소세지 같은 가공육이 해당이 되는데요. 가공식품은 오토파지 기능을 무력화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세 번째 음식은 가열한 고기의 껍질입니다.
돼지 껍질, 닭 껍질이 콜라겐이 풍부한 거 맞습니다. 대부분 조리하는 과정에서 껍질에 풍부한 콜라겐, 즉 동물성 단백질이 변성이 되어서 당독소로 변한다는 거예요. 네 번째 음식은 아이스크림입니다. 차갑게 먹는 아이스크림은 기본적으로 많은 양의 설탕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 설탕은 오토파지 기능의 최대의 적이고요. 다섯 번째 음식은 과일청입니다. 설탕 반, 과일 반 이렇게 만들기 때문에 이 설탕 속의 포도당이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고 여기에다가 과일 속의 과당은 중성지방 수치를 올리기 때문에 이 자체로 혈액을 탁하게 합니다. 그래서 매일 드시면 안 되고요. 마지막으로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는 것이 여러분, 샐러드 드레싱입니다. 요즘은 마트에서 여러 가지 맛이 나는 드레싱 아주 간편하게 구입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가공 드레싱 중에는 위에서 말씀드린 오토파지 기능을 방해하는 그런 성분들로 범벅이 된 것들이 꽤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혈액을 깨끗하게 하려면 여러분이 오늘 알려드리는 이 다섯 가지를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첫 번째, 입으로 들어오는 고칼로리 음식을 경계하고, 두 번째, 불필요한 염증이 안 생기도록 술, 담배, 스트레스를 피하고, 자, 세 번째, 충분한 물 섭취와 또 움직임으로 혈액의 흐름을 좋게 하고, 네 번째, 간과 콩팥 건강을 챙기고, 다섯 번째, 오토파지 기능을 활성화하면 혈액은 절로 깨끗해집니다. 오토파지 활성화에 도움이 되는 음식이 있어서 알려드릴게요. 기쁘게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커피가 오토파지 기능을 촉진하는 대표적인 음식인데요. 혹시 카페인 분해 유전자가 작동 안 하는 분이라면은 디카페인 커피도 도움이 됩니다. 커피뿐만 아니라 녹차도 도움이 되는데요. 이 녹차 속에 이지씨지라는 성분이 이와 관계가 있고요. 오토파지를 활성화할 뿐만 아니라 염증을 억제하는 또 강력한 항염증 효과도 있습니다. 어, 채소 중에서는 특히 설포라펜이 풍부한 십자가 채소가 도움이 되는데요. 십자가 채소 중에서 설포라펜 함유량이 가장 높은 것이 브로콜리, 싹 틔운 새싹이고요. 그 외에도 브로콜리, 양배추, 무, 배추, 케일 등이 해당이 됩니다. 자, 과일 중에서는 적포도 그리고 석류가 좋은데요. 양념으로 활용하는 향신료 중에서도 있는데요. 생강, 어, 계피, 강황입니다. 다만 열이 많은 체질의 분들은 이 향신료를 과다 섭취할 경우에 두통과 피부 알러지 같은 것들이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